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일 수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지난달 말로 만료된 임차인 퇴거 유예 조치를 연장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델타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세가 거세지고 있지만 마스크 쓰기를 둘러싼 갈등이 여전합니다. 남부 국경을 통해 밀입국하다 체포된 불법 이주민들이 지난 칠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기록을 세웠습니다. 리콜 조치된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기가 텍사스의 음주 단속에서 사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지난달 말로 만료된 임차인 퇴거 유예 조치를 연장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델타 변이로 인한 코로나십구 재확산 시기에 집세를 못 내 쫓겨날 위기에 처한 임차인 살리기에 나선 겁니다. 어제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코로나십구 감염률이 높은 카운티에서의 임차인 퇴거를 금지하는 새로운 유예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새 유예 조치는 오는 시월 삼일까지 육십 일 동안 지속됩니다. 직전의 퇴거 유예 조치가 전국적인 조치였다면 새로 시행될 지침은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는 지역에 한정해 임차인을 쫓아낼 수 없게 했습니다. 델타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세가 거세지고 있지만 마스크 쓰기를 둘러싼 갈등이 여전합니다. 어제 열린 달라스 카운티 커미션 법정에서 유일한 공화당원인 제이제이 커치 커미셔너가 마스크 착용 거부를 이유로 회의장에서 퇴장당했습니다. 어제 클레이 젠킨스 카운티 판사는 법정에서 모두 마스크를 쓰도록 집행관에게 명령했지만 커치 커미셔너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또 수도 워싱턴 디씨 국회의사당에서 마스크 착용 명령이 다시 내려지자 공화당의 텍사스 연방 하원 의원들은 이에 반대하는 운동을 벌이다 벌금형을 맞기도 했습니다. 한편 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은 연방정부의 방역 지침에 역주행해온 플로리다와 텍사스 주지사에게 방역을 방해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남부 국경을 통해 밀입국하다 체포된 불법 이주민들이 지난 칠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기록을 세웠습니다. 연방 세관 국경수비대 씨비피는 지난 시월 일일에서 이십팔일까지 약 십칠만 육천 명의 밀입국자를 체포했습니다. 이는 이천 년 이후 월간 기록으로 가장 많은 수입니다. 또 씨비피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하반기 이후 현재까지 밀입국을 시도하다 위기에 처한 불법 이주민을 구조한 사례는 구천 건을 넘었습니다. 이 역시 지난해 회계연도의 약 오천 건에 비해 크게 늘어난 숫자입니다.
리콜 조치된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기가 텍사스의 음주 단속에서 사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료기기 제조 공급업체인 비디는 지난 이천십구 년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 튜브를 리콜했지만 이후에도 이 측정기는 음주 단속 현장에서 계속 사용됐습니다. 문제의 알코올 측정 튜브로 최소 이천칠백육십 명의 음주운전자가 체포됐는데 이 중 많은 건수가 팬데믹 여파에 법원 운영이 지연된 관계로 이 년이 넘은 최근에야 비로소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에 경찰과 변호인들은 리콜된 측정기로 인해 음주운전으로 고발된 일부는 무죄로 풀려나겠지만 다른 이들은 억울하게 유죄 판정을 받을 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국민의힘 대권주자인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내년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국민의힘이 마련한 대선 경선 후보 쪽방촌 봉사활동을 놓고 당 지도부와 윤석열 전 검찰총장 사이 갈등이 커지는 모습입니다. 전 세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이억 명을 넘어섰습니다. 델타 변이로 코로나십구가 다시 유행하면서 백신과 의료용 산소, 장비 지원 등에 백십오억 달러 규모의 긴급 자금이 필요하다고 세계보건기구가 추산했습니다. 지금까지 팔월 사일 수요일 달코라 뉴스의 소피아 싱이었습니다.